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추세헌터입니다. HJ중공업 주주 여러분, 24일에 주가가 이제 계속 빠지고 있고 지금 26일에도 빠지고 있습니다. 오늘도 역시 파란불이라서 좀 걱정이 되실 텐데 딱 하나만 확인하시면 좀 안심이 되실 겁니다. 자, 바로 연기금의 움직임인데요. 자, 연기금이 지금 12월 18일부터 24일까지 자, 하루도 쉬지 않고 거의 매수를 하고 있습니다. 특히나 주가가 빠지면서 분위기가 험악했던 24일 크리스마스 이브를 한번 보시면요. 자, 이때도 32,000주를 다 쓸어 담고 있습니다. 심지어 보험이나 투신 같은 다른 기관들도 자, 23일부터는 본격적으로 지금 물량을 모으고 있는 것 같은데요. 자, 기관들 눈에는 지금 21,000원, 2만원대 초반 구간이 세일 기간이다라는 겁니다. 자, 기관들도 이렇게 모아주고 있고 지금은 개인이나 자, 외국인만 좀 빠지는 흐름인데요. 자, 이 정도면 좀 보합 정도인 수준이죠. 최근만 봤을 때. 자, 외국인이 지금 이렇게 단타를 치고 나간 자리를 우리나라의 묵직한 기관들이 메워 채우고 있습니다. 자, 흔들리지 마시고요. 자, 기관들처럼 엉덩이 무겁게 같이 버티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주주님들께 좋은 소식입니다. 지금 산타 할아버지가 선물 보따리 대신에 초대박 계약서를 3장이나 두고 가셨습니다. 딱 일주일치 호재 빠르게 훑어보시면요. 오늘 아침에 해경 방제선을 만드는데 689억의 계약을 체결했습니다. 그리고 어제 HD현대, LIG 넥스원이랑 무인선박 어벤져스를 결성합니다. 자, AI 테마 제대로 탔죠. 이제 로봇이 운전을 한다는 겁니다. 자, 그리고 세 번째로는 지금 해군 고속정에서 3,100억을 지금 싹쓸이 했습니다. 일주일 만에 따낸 돈만 거의 4천억에 가깝습니다. 자, 현금 빵빵하게 들어오고 미래의 로봇 기술까지 지금 챙기고 있습니다. 자, 이게 바로 실적과 재료가 같이 터진 베스트 시나리오죠. 자, 그리고 화면에 보이시는 이게 뭔지 아시나요? 자, 지금 최근에 이게 두 달 사이에 공시로 나온 공사 계약들입니다. 자, 이거를 다 합치면 최근 매출의 무려 80%가 넘는 규모인데요. 두 달간 지금 1조 5천억을 수주를 한 겁니다. 추정치도 아니고요. 지금 공시에 나온 계약 이렇게 확정이 된 매출들입니다. 이에 따라서 앞으로의 최소 1, 2년 실적 가시성은 전혀 걱정이 없고 사실상 확정이 됐고요. 시장은 이런 구간을 valuation 재평가의 출발점으로 볼 수 있습니다. 자, 이게 이제 시장에서 알아주기만 하면 되는데 그때까지 살짝 delay가 좀 필요한 게 지금 HJ중공업입니다. 자, 그리고 HJ중공업이 영국의 로이드선으로부터 초대형 LPG나 암모니아 운반선 기본 설계 승인을 받았는데요.
이게 정말 엄청난 소식입니다. 자, 이거는 단순 기술 인증이 아니고요. 이제부터 HJ중공업이 실제로 돈을 벌 수 있는 시장에 대한 진입권을 얻은 겁니다. 자, 이번 승인으로 인해서 HJ중공업은 소형부터 초대형까지 가스 운반선에 대한 전 라인업을 확보를 했습니다. 자, 중형급 LPG 암모니아 겸용선은요, 척당 7천만에서 9천만 달러 사이 정도 됩니다. 자, 원화로 환산하면 1,000억에서 1,300억 정도 수준인데요. 영업이익이 이렇게 됐을 때, 자, 연 5척 정도만 수주를 한다 하더라도 300억에서 500억입니다. 예, 예상 영업이익률 8% 이하로 잡은 거고요. 자, 이렇게 신규 매출로 이게 발생할 수 있다는 거고, 지금 연매출이 HJ중공업이 2조 원 수준이기 때문에 제가 전혀 무리해서 잡은 게 아닙니다. 자, 지금 그래프를 보시면요, 조선업 슈퍼사이클이 시작이 되고 있습니다. 네, 배 가격이 계속해서 올라가고 있고, 배 가격이 신조선가가 올라가고 있고요. 그리고 노후 선박 교체 수요가 계속 증가하고 있습니다. 자, 조선업 슈퍼사이클, 이제 대형 선박을 넘어서 핵심 기자재로 돈이 몰릴 수가 있습니다. 자, 특히나 LNG 운반선은 영하 162도를 유지하는 초저온 보냉제가 배의 생명과도 같다고 합니다. 최근에 환경 규제와 노후 선박 교체 수요에 더해서 미중 갈등으로 인한 군함과 잠수함 같은 특수선의 수요까지도 폭발하면서 사이클은 지금 걷잡을 수 없이 커지고 있습니다. 대형 조선사가 지금 먼저 달렸다면 이제는 실적이 후행하는 엔진과 보냉제 기업들의 2차 랠리가 시작이 될 수 있다는 겁니다. 자, 이미 시작을 한 기업들도 많죠. 자, 특히나 독보적인 기술력으로 HJ중공업의 든든한 파트너가 되어 실적 잭팟을 터뜨릴 수 있는 오늘의 추천 협력사 종목명을 제가 소개를 하겠습니다. 이 기업이 왜 HJ중공업의 특수선과 LNG선 건조의 핵심 열쇠인지 지금 바로 공개를 하겠습니다. 자, 필요하신 분들은 우리 구독자 분들만, 자, 광고도 아니고 유료도 아니기 때문에 무료로 공유를 합니다. 자, 2번으로 문자로 HJ라고 문자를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제가 빠른 문자 답변으로 해당 종목명을 넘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리고 여러분 영상 보고 샀는데 물리신 적 있으시죠? 근데 댓글 보면 감사합니다, 뭐 수익 냈습니다 이렇게 하시는데 왜 나만 마이너스일까 궁금하지 않으세요? 자, 이유는 딱 하나, 타이밍인데요. 유튜브 영상 찍고 편집하고 올리는 그 몇 시간 동안은 이미 시장이 변해버릴 수가 있습니다. 자, 여러분이 영상을 보는 그 순간 이미 근데 텔레그램 방에 계신 분들은 높은 확률로 수익을 실현하고 나오고 있습니다. 자, 정보는 속도가 생명인데요. 자, 남들 다 아는 뉴스 보고 들어가면 늦습니다. 제가 텔레그램에서 실시간으로 지금 매수 타점, 손절가, 목표가까지 전해드리고 있고 진짜 알짜배기 정보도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이거를 장중에 실시간으로 받아보시는 거랑 저녁에 영상으로 보는 거랑 계좌 수익률이 같을 수가 있을까요? 영상에서 말할 수 없는 민감한 정보들, 급변하는 시장 상황에 맞춘 긴급 대응 전략, 이거는 오직 텔레그램에서만 가능합니다. 제가 오늘 오전에 추천드린 재영솔루텍, 12월 26일에 추천을 드린 재영솔루텍이 지금 자, 목표가 4,000원 이미 도달을 했습니다. 네, 다행히 손절 라인까지는 터치를 하지 않고 바로 목표가로 도달해주면서 수익이 12월 26일에 났는데요. 자, 이렇게 유튜브는 여러분들이 공부를 하는 곳이고요. 텔레그램은 실제로 돈을 버는 실전입니다. 자, 고민하는 지금 이 순간에도 타점은 지나가고 있습니다. 자, 텔레그램 입장 방법은 여기 있는 제 번호로 문자로 텔레라고 보내주시면 제가 입장 링크 문자로 보내드릴 거고요. 광고도 아니고 유료도 아닙니다. 구독자 이벤트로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남들보다 한 발 먼저 움직이는 게 뭔지 들어오시면 바로 느끼시게 될 겁니다. 자, 그리고 앞으로 올 상승을 높은 확률로 알 수 있는 기술적인 지표를 한번 같이 보시겠습니다. 참고로 투자에서 100%는 없습니다. 자, 근데 이거는 시스템적으로 설정한 눌림목 매수 타점인데요. 좀 더 안전하게 투자를 하실 수가 있게 됐습니다. 자, 이 신호에 대해서 구체적으로 한번 설명을 드릴 건데요. HJ중공업 같은 경우는 지금 134% 정도 올랐던 적이 있습니다.
보이시는 이 화살표는 여러 기술적인 조건, 수급 분포, 체결 강도 등 다양한 요소를 조합을 해서 자동으로 판단하게 만든 시스템 도구인데, 장 시작과 동시에 이 알고리즘이 매수 신호를 포착하게끔 설정을 해 두었는데, 이 신호가 나오고 제 탄력을 예측대로 받은 순간 주가가 상승하게 되는데, 지금 이때는 41%, 이때는 3.7%, 이때는 15% 정도 이렇게 제 예측대로 탄력을 받아서 상승을 해줍니다. 만약에 5일 근처로 5일에서 10일 사이에 주가가 크게 오르지 않을 경우에는 본전이나 마이너스 3에서 5%가 나더라도 손절을 하게 되는데, 이런 일 또한 최대한 적게 만들기 위해서 계속해서 업데이트 되고 있고, 제 방송 보시면 아시겠지만 10번 중에 한두 번 정도밖에 되지는 않습니다. 주식에는 다양한 투자법이 존재하지만 이런 시스템적인 타겟만으로도 원칙만 제대로 지켜준다면 안전하게 돈을 벌고 불리실 수가 있습니다. 그 원칙이 뭐냐? 매수 타이밍, 매도 타이밍 정확하게 지켜야 된다는 것이죠. 이건 다른 종목을 보셔도 똑같은데요. 삼성전자로 넘어왔습니다. 삼성전자 어떻게 됐냐? 이때 6%, 이때 7.4%, 9.3%, 16% 이렇게 상승해주고 최근 3일 전에 매수 신호 화살표 다시 한번 떴습니다. 이 화살표 임의로 찍은 게 절대 아닙니다. 옆으로 계속 차트를 넘겨보시면 화살표 계속해서 보여줍니다. 눌림목 구간에서 정확하게 화살표가 계속해서 나타나 줍니다. 자, 이렇게 향후 5영업일 근처로 해서 화살표가 뜨고 난 후로 주가는 계속 올라주는데, 최근에 또 나왔는데 아직 5일에서 10일이 안 됐으니까 더 지켜봐야 됩니다. 이 매수 신호는 매일 뜨는 게 아닙니다. 매주 뜨는 게 아니고 특정 구간에 눌림목이 정확히 일치가 됐을 때 나타나게 됩니다. 최근에 매수 신호 삼성전자 7월 16일을 예를 들어서 한번 살펴보시면 체결 강도로 한번 보실 텐데 7월 16일에 체결 강도 자체가 100% 이상입니다. 이 근처로 해서. 그래서 주가가 계속해서 68,000원까지 단기간에 올라줍니다. 매수세가 본격적으로 몰리면서 거래량도 급등을 해주는 모습을 보여줄 수가 있는데, 이런 패턴은 보통 세력이 본격적으로 물량을 모으기 시작하는 그 예비 신호다라고 해석을 간단하게는 하시면 됩니다. 이 매수 신호는 단순하게 차트상의 우연이 아니고 강한 매수 우위 수급 플러스 거래량 폭발 예측이 동반됐기 때문에 의미가 있는 겁니다. 단타 스윙으로 가장 먹기 좋은 패턴입니다. 자, 제가 이번에 유튜브를 막 시작을 했다 보니까 시청자분들 구독자로 전환시키기 위해서 뭘 하면 좋을까 고민을 많이 해봤는데 이런 이벤트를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앞으로 매수 신호가 뜨는 순간 문자로 실시간 알림을 보내드리면 어떨까요? 대신 조건이 딱 하나 있습니다. 시청자분들 제가 수익 내도록 도와드릴 테니까 저 딱 하나만 도와주시겠습니까? 지금 제 유튜브 구독 버튼만 좀 눌러주세요. 그거면 저는 됩니다. 그리고 제가 매수 신호 알람 보내드리려면 시청자분들 연락처 알아야 되겠죠. 제 번호로 구독 문자, 구독했다고 인증 문자 보내주시는 겁니다. 그러면 저는 제 구독자인 걸로 알고 매수 신호 타점이 떴을 때 공유를 해드리겠습니다. 지금 영상 보시는 종목명도 함께 적어주시면 너무 좋겠죠. 아마 지금 이거 보시는 분들 중에 이런 생각하실 분들도 계실 겁니다. 아니 이걸 왜 공짜로 주지? 이러실 수 있습니다. 뭐 요즘 세상에 공짜면 뭐든 의심부터 하게 되니까요. 근데 여러분, 저는 유튜버입니다. 유튜브 하게 된 이상 유명해지고 싶습니다. 유명해져서 요즘 인스타그램 보면 부자들 정말 많은데 저도 유튜버로 인플루언서가 돼서 그 유명세를 토대로 시장에서 이름을 한번 남겨보고 싶습니다. 그렇게 되면 제가 더 발전 가능한 파이도 커지고 제 영향력으로 할 수 있는 일이 무궁무진해집니다. 그게 제 꿈이자 미래입니다. 근데 제가 유명해지려면 제 분석으로 구독자분들에게 수익을 안겨줘야만 하는데 저도 그걸 정확히 알고 있습니다. 근데 저는 아직 유명하지가 않죠. 그래서 돈 주고 사야 되는 이런 정보를 무료로 풀어버리겠습니다. 이런 컨셉으로 구독자를 늘리고 싶습니다. 한 번만 구독해주시면 저 정말 갖은 노력 다 하고 있습니다. 매일 매매일지 인증도 하고 그리고 연도별 수익 인증까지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까지 간절하게 신뢰를 위해서 노력하는 사람 찾기 힘들 겁니다. 감히 제 생각에 이 영상 보신 분들은 정말 행운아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기회는 준비된 사람에게 먼저 갑니다.
지금이 바로 그 순간일지도 모릅니다. 종목명과 원하시는 종목명과 구독 문자를 꼭 남겨주시고 제 유튜브도 구독을 꼭 좀 해주세요. 서로 윈윈할 수 있는 기회가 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계속해서 강조하고 싶은 부분, 영상마다 매수 매도 타이밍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강조하고 있는데 한 가지 전략적으로 팁 하나 드리겠습니다. 자, 스윙이나 단타를 하실 때는 일정 수익 구간마다 분할 매도 하시는 것도 굉장히 안정적인 전략이기 때문에 기본 전략으로 권장해 드립니다. 자, 간단하게 예를 들어서 엘컴텍이라는 종목이 있는데 이 종목 등락이 엄청나게 심하죠. 근데 이때 우리가 분할 매수 타이밍 진입 신호 나왔죠. 이때 진입하고 만약에 아 불안하다, 이 전문가 못 믿겠다 싶어서 2, 3일 뒤에 다시 한번 또 매수를 해줍니다. 그리고 수익 난다 싶어서 이때 또 1차 매도를 합니다. 그리고 이때 또 2차 매도를 해요. 그러면 제 매입 평균가는 이 정도가 되는 것이고 매도 평균가는 이 사이 이 정도가 되는 거죠. 그럼 수익 자체를 이렇게 안정적으로 실현을 하실 수가 있는 겁니다. 자, 이때도 매수 타이밍 떴는데 매수 신호 타점 떴는데 이때 1차로 들어가고 만약에 이때 2차로 들어갔다고 쳐요. 그리고 매도는 이때 1차 매도, 2차 매도 했다고 칩시다. 그러면 중간이 우리가 실제 매도한 평균가가 될 것이고 이때가 평균 매입가가 될 겁니다. 아무리 높게 샀다고 하더라도 이전에 저점에 또 샀기 때문에 안정적인 평균 매입가와 안정적인 분할 평균 매도가가 발생하게 되는 거죠. 이렇게 안정적인 수익을 추구하시는 분들은 분할 매수 매도를 필수로 가져가셔야 됩니다. 자, 예를 들면 5% 수익 1차 매도, 그리고 10% 수익 2차 매도 이런 식으로 가져가시는 것도 상당히 좋은 방법입니다. 다만 중장기적으로 크게 가져가시고 싶으신 분들 제가 방송에서 말씀드리는 목표가를 참고하셔도 좋습니다. 결국에 중요한 건 어떻게든 수익을 내는 것이고 손실을 안전하게 줄이면서도 상승 흐름을 끝까지 가져가는 게 중요한데요. 22년도 하버드 비즈니스 리뷰에 실린 연구에 따르면 분할 매수, 분할 매도를 한 투자자가 전체 수익률에서 안정성이나 손실 회피, 장기 생존율 모두에서 우위를 가졌다라고 분석이 되어 있습니다. 자, 제 매수 타점 신호 받으시면 제가 매도 타점도 공유를 따로 해드리지만 보수적이신 분들 또는 저를 못 믿겠다라고 하시는 분들 제가 추천하는 종목들 분할 매수, 분할 매도를 통해서 수익 창출하셔도 좋습니다. 아니면 꾸준히 제 방송 보시면서 수정되는 목표가가 있는지 참고해 봐 주시면 되겠습니다.